대우조선해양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연초부터 희망퇴직으로 인원을 줄이려 하자 노동조합이 구조조정을 위한 꼼수라며 반발하고 나서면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. 대우조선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사무직 생산직 직원 가운데 천구백칠십오 년 이전 출생자를 대상으로 희망퇴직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회사 측은 정년까지 남은 기간에 따라 퇴직위로금과 재취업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 퇴직위로금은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통상임금 육 개월에서 삼십삼 개월분을 지급하며 천구백육십육 년생부터 천구백칠십오 년생까지는 잔여기간의 오십 퍼센트를, 재취업 지원금은 천이백만 원입니다. 이에 앞서 대우조선은 작년 일월 정년이 십 년 미만 남은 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시행하면서 직원 수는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말 구천칠백구십 명에서 이천십구 년 구천사백육십 명으로 줄었고 지난해 말에는 구천삼십 명으로 꾸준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
그럼 어떤 희망퇴직도 구조조정으로 봐야죠. 일단 사장 만나서 명확하게 반대 의사 표명을 했고요.
있습니까?
통해 사장도 작년에 희망퇴직이나 뭐 인위적인 구조조정 안 한다고 했는데 갑작스럽게 발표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느냐.
예.
노조는 이거는 무조건 거부하니까 철회해라라고.
음. 음.
수주도 목표대로 달성 못하고 하다 보니까 근데 작년에 이제 갑자기 또 코로나까지 덮쳐서 경영 위기를 좀 돌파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호황이 오기 전에는 경쟁력 유지를 해야 되니까 어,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.
그렇지. 음.
대우조선은 계속되는 세계 경기 불황에 이천십사 년 이후 연간 수주 실적이 목표치를 밑돌고 있습니다. 지난해에는 오십사억 천만 달러로 수주 목표 칠십오 퍼센트를 달성하는 데 그쳤습니다. 에코경남 이다나입니다.